신들의 왕 제우스, 그의 곁을 지키는 서늘한 권위의 상징 헤라, 그리고 바다 거품 속에서 태어나 존재 자체로 우주의 모든 법칙을 무력화시킨 여신 비너스, 즉 아프로디테는 그 탄생부터가 거대한 미스터리한 사건이었는데요. 하늘의 신 우라노스의 피가 푸른 바다에 떨어졌을 때 바다는 전례 없는 진동과 함께 거대한 거품을 일으켰는데 미의 결정체인 비너스가 솟아올랐습니다. 맑고 투명한 피부는 진주빛 광택을 내뿜었고 거대한 조개껍데기 위에 서서 세상에 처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서풍의 신 제피로스는 그 경이로운 아름다움에 부드러운 바람을 불어 그녀를 해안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올림포스의 모든 신은 그녀의 눈빛 한 번에 영혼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헤라를 질투의 화신이라 부르고 비너스를 사랑의 여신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신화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두 여신의 관계는 단순한 시기심을 넘어선 잔혹한 정치적 암투와 미스터리한 복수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제우스의 기묘한 결정에서 시작되는데요. 제우스는 아프로디테의 눈부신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끈질기게 구애했지만 신화 역사상 유례없게도 그녀는 신들의 왕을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최고신의 권위를 무시한 대가는 가혹했는데 제우스는 그녀를 올림포스에서 가장 추남이자 지체장애를 가진 대장간의 신 헤파이토스와 강제로 결혼시킵니다. 여기서 가장 미스터리한 점은 바로 아내 헤라의 반응인데요. 평소 제우스 주변의 여인들을 짐승으로 만들거나 지옥으로 보냈던 헤라가 이번만큼은 기이할 정도로 침묵했습니다. 이유는 헤파이토스는 바로 헤라가 홀로 낳은 아들이었는데 헤라는 자신의 아들과 아프로디테를 묶어버림으로써 이 통제 불능의 여신을 가족이라는 이름의 감옥에 가두려 했던 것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여신을 가장 비천한 자의 아내로 전락시킨 것, 그것이 헤라가 설계한 첫 번째 복수였습니다. 고부관계이자 숙명의 라이벌, 올림포스 최고의 스캔들은 그렇게 서막을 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불씨는 꺼지지 않았는데 두 여신의 대립이 피비린내 나는 전쟁으로 번진 결정적 계기는 신들의 잔치에 초대받지 못한 불화의 여신 에리스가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라고 적힌 황금 사과를 던진 사건으로 헤라, 아테나, 아프로디테 세 여신이 서로 자기가 주인이라고 주장하며 큰 싸움이 났고 곤란해진 제우스가 심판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당시 가장 객관적이고 공정한 판결을 내린다고 소문난 인간 청년 파리스에게 결정을 떠넘긴 것입니다. 결국 이 사건은 여신들의 자존심 싸움이 인간 세계의 대전쟁, 즉 트로이 전쟁으로 번지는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헤라는 절대적인 권력을 제안했고 아테나는 필승의 지혜를 제안했죠. 하지만 아프로디테는 인간 파리스의 귓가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내 품에 안겨주겠다라고 속삭입니다. 결국 사과는 아프로디테의 손에 주어지고 권위의 상징인 헤라에게 이 패배는 단순한 미인 대회 낙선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세운 도덕과 질서가 아프로디테가 상징하는 원초적 욕망 앞에 무릎을 꿇은 치욕적인 사건이었죠. 이때부터 헤라의 집요하고도 미스터리한 복수가 시작되는데, 그녀는 아프로디테를 직접 공격하는 대신 그녀가 사랑하고 아끼는 모든 세상을 파괴하기로 결심합니다. 아프로디테가 지키려 했던 나라, 트로이. 헤라는 이 나라를 지도에서 지워버리기 위해 그리스 군대 뒤에서 보이지 않는 손을 뻗치는데, 여기서 소름 끼치는 에피소드가 등장합니다. 평소 아프로디테를 경멸하던 헤라가 어느 날 갑자기 그녀를 찾아가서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부탁하죠. 남편 제우스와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구나. 다시 화해하고 싶으니 마법 띠 케스토스 이마스를 잠시만 빌려줄 수 있겠니? 사랑의 화신조차 헤라의 완벽한 연기력에 속아 넘어갔습니다. 사랑을 위해 띠를 빌려달라는 요청을 거절할 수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헤라는 그 띠를 차고 제우스를 유혹해 깊은 잠에 빠뜨린 뒤 제우스가 잠든 사이 그리스 군을 지휘해 트로이를 처참하게 유린합니다. 자신의 아름다움과 도구가 자신이 가장 아끼던 인간들을 학살하는 데 쓰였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아프로디테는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헤라는 비웃었습니다. 아름다움은 결국 권력의 도구일 뿐이라고 말이죠. 트로이가 멸망했지만 헤라의 분노는 식지 않았는데 아프로디테의 핏줄인 아이네아스가 살아남았기 때문입니다. 헤라는 그가 새로운 땅에 정착하려 할 때마다 지옥의 문을 열어 폭풍을 일으키고 잔혹한 전쟁을 유발하며 그가 사랑하는 여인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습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아프로디테의 자손이 번성하는 꼴을 볼 수 없다. 헤라는 올림포스의 정통성을 지키기 위해 아이네아스를 끈질기게 괴롭혔지만 미스터리하게도 헤라가 방해하면 할수록 아이네아스는 더욱 단단해졌고 결국 로마라는 거대한 제국의 시조가 됩니다. 아프로디테의 아름다움이 결국 새로운 문명의 뿌리가 된 것입니다. 두 여신의 전쟁은 단순한 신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 사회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질서를 유지하려는 규제와 그것을 돌파하려는 자유, 신들의 세계에서도 가치의 격차는 존재했으며 올림포스의 신비로운 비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